야담계 소설 중에서 어, 재미난 소설 채생기우라는 소설이야. 제목에서 알다시피 주인공은 채생이고 기우라는 얘기는 기이한 만남, 이상한 만남, 우연한 만남 뭐 이런 뜻이야.
음,
자, 중간에 내용 중에 이상한 만남이 나오는 거지. 자, 뭔가 확인해 보도록 할게.
음,
채생의 아버지에게 잘 다녀왔다는 인사를 하자 아버지는 산소가 어떻더냐라고 급히 물었어. 또 정성스레 다시 재계하고 제사를 지냈는지도 물었다. 그러니까 옛날에 제사 지낼 때 재계라는 말은 목욕재계 그런 걸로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게 지금 요 앞에 얘기가 빠졌는데 채생하고 김영의 딸이 만나는 장면이 나오거든. 어, 김영이라는 아주 중인 계급이지만 돈을 많이 번, 사, 많이 번 상인이 있어.
음, 음,
자기 딸이 결혼하고 첫날 밤도 못 치르고 죽었단 말이야. 남편이 과부가 된 거야.
음,
그러니까 딸이 애처로워서 채생을 납치해가지고 둘이 결혼시킨 거야.
음,
그런데 채생의 아버지라는 사람은 되게 완고한 양반 가문의 뭐 꼬장꼬장한 노인네란 말이야. 그러니까 받아들이기가 좀 그렇지.
음,
근데 문제는 몰락 양반이야. 몰락 양반.
음,
오히려 김영의 아버지, 김영의, 김영이라는 중인 계급이 훨씬 더 부자야.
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 김영의 재산을 가지고 이 채생의 아버지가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져. 도움을 받으면서 음, 결국 나중에 채생도 김영의 딸, 음, 그 김영의 도움으로, 그러니까 장인의 도움으로 공부만 하다가 마지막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거야.
음,
장원급제하는 거.
음,
자, 그래서 물어봤어. 너 잘 다녀왔냐? 채생이 자세히 대답하자 아버지는 즉시 글 공부를 하라고 분부했다. 채생은 비록 입으로는 소리를 내어 글을 읽었지만 마음은 완전히 김노인 집에 가 있었다. 하루는 아버지가 채생에게 안채에서 자라고 분부했다. 채생이 밤에 아내의 방으로 들어가니 부서진 창과 뚫어진 처마 틈으로 바람이 뼈를 뚫고 들어왔다. 여기 이런 이런 부분, 부서진 창과 뚫어진 처마 틈, 바람이 들어올 정도면 이게 가난하다는 얘기죠.
음,
어, 몰락 양반이기 때문에. 부들자려 삼배 이불에는 벼룩이 들끓었어. 역시 이것도 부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야.
음,
아내는 어, 나무 비녀에 댕강한 치마를 입고 떼낀 얼굴 비쩍 말라 뾰족해졌다. 전부 다 여기 나와 있는 건 가난한 살림살이를 얘기하는 거야. 아내가 일어나 채생을 맞이하였으나 채생은 좋은 마음이 전혀 없었다. 아내와 말 한마디 나누지 않았다. 자, 채생의 생각은 오직 김노인의 집에 향기로운 규방에서 누렸던 그 즐거움, 김영의 딸과 만났던 거, 지난날의 지난날의 만남은 꿈결 같고 훗날의 만남은 기약하기 어려웠다. 계속 머릿속으로 김영의 딸을 생각하는 거야. 그리하여 채생은 원진의 시 한 구절을 속으로 읊조렸다. 이렇게 작품 속에 나오는 시는 보통 일반적으로 분위기를 형성하거나 암시가 나온다고.
음,
내면 심리도 나오고, 음, 내면 심리가 뭔지 알지?
음,
등장인물의 지금 마음속의 생각을 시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야. 넓은 바다 건너보니 강물이 하찮아 배고. 자, 넓은 바다는 김령의 딸과 만났던 지난날의 꿈결 같은 만남이었고, 강물은 하찮다. 지금 본 부인을 말하는 거지. 무산을 보고 나니 역시 김령의 딸, 다른 구름은 구름이 아닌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김령의 딸에게 흠뻑 빠진 거지요. 음.
음,
자, 채생은 이 시가 바로 자신의 신세하고 똑같다고 생각했어. 짧은 한숨과 긴 탄식, 몸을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뭐 전전반측, 전전긍긍, 자, 노심초사 이런 그 고민 시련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한자 성어야.
음,
새벽종이 울릴 때가 되어서야 겨우 눈을 붙여 해가 중천에 오르도록 깨어나지 않았다. 아내는 새벽에 먼저 일어나 생각했다. 서방님이 평소에 나와 금술이 좋아서 늘 다정히 대해 주셨는데 성묘를 다녀온 뒤로 문득 나한테 너무 냉담하고 이렇게 대해주는 건 달리 정을 준 사람이 있어. 나를 멀리하는 게 틀림없다라고 생각한 거야.
음,
나한테 이렇게 나한테 다정하게 다루어 대해줬던 남편이 갑자기 성묘를 다녀온 뒤에 김령의 딸을 만난 다음에 모르지만 아무튼 여자가 있다. 아내는 채생의 안색과 옷을 할, 살펴보았지만 낌새를 알아차릴 만한 단서가 없었다. 그러다가 우연히 채생이 차고 있는 배로 만든 주머니가 눈에 띄었다. 채생이 차고 있는 삼배로 만든 주머니. 전에는 늘 텅텅 비어 있었는데 지금은 가득 차 있는 것. 의심, 의심이 차츰 구름처럼 피어올라 조사해보기로 했다. 몰래 주머니 안에 열어보니 과연 작은 비단 주머니가 하나 더 들어있었고 그 속에는 부시와 부싯돌이며 바둑알 모양의 은화가 들어있는 게 아닌가. 아내는 몹시 화가 나서 주머니 안에 든 물건을 자리 위에 벌려놓고 채생이 잠에서 깨어나 스스로 부끄러워하기를 기다렸다. 얼마 뒤 채생의 아버지가 엄하게 꾸짖으며 들어와 말하, 말하기를 이 녀석 아직까지 잠을 자면 어느 겨를에 글 한자를 읽겠느냐. 지금 채생의 아버지는 몰락했다 그랬잖아. 유일한 희망이 바로 채생이야.
음, 음,
얘가 이제 출세해가지고 집안을 다시 일으켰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주 엄격하게 글 공부를 시키려고 하는 거야. 문을 열어 질책하자 채생은 놀라 일어나 주섬주섬 옷을 입었다. 아버지가 눈을 돌려 방을 살피다가 문득 자리에 놓인 작은 주머니, 아내가 꺼내온 작은 주머니, 해괴한 일이다 싶어서 채생이 그물 안에 넣어 대들보에 매달고 힘을 다해 매, 매질했다. 음. 채생은 고초를 견디지 못하고 일일이 다 실토하고 말았다. 아버지는 한층 격노해가지고 길길이 뛰더니 편지를 써서 이웃집 하인을 시켜가지고 김령을 불러오게 했다. 이제 내막을 다 알게 됐단 말이야.
음,
김령은 본래 부귀한 사람이나 재상이나 학사라 할지라도 앉아서 불러볼 수 없는 인물이거는, 자, 앉아서 불러볼 수 없는 인물, 이제 거물이 된 거야. 하물며 일개 학구가, 학구가 심부름꾼을 보내, 이 학구는 채령의, 채생의 아버지겠지, 그지? 어, 불러올 수 있겠는가? 없지요. 다만 과부가 된 딸을 시집보낼 생각에 모욕을 감수하고 당장 말을 달려 채생의 집으로 갔다. 이게 바로 김령이 딸을 위해서 간 거야. 채생의 아버지는 성난 목소리로 크게 꾸짖어 말했다. 그대는 예를 무너뜨리고 딸의 음분을 도와 자신의 행실을 그르치고 내 아들까지 망쳤소. 대체 왜 그런 거요? 음, 여기 지금 그 얘기 한 거지. 그랬더니 김령이 말했다. 사위를 고르는 수레가 공교롭게도 댁의 아드님을 만났으니까 자기가 이제 자기 딸을 위해서 다시 시집 보내려고 그렇게 했는데 마침 채생이 수레를 타고 온 거죠. 피차간의 불행은 이루 말할 수 없소이다. 나도 별로 유쾌하지 않소. 하지만 지금은 물이 흐르고 구름이 사라진 듯 두 집안이 평안하니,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서로 간섭하지 않고 살면 그만이지. 남의 흠을 높여 소리 높여 드러낼 것까지는 없지 않소. 그러니까 이게 저 김령은 또 채생의 아버지는 아버지는 있잖아. 자, 채생과 김령의 딸 얘네들 있잖아. 이렇게 격리한, 연락하지 않고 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응? 음. 자, 채생의 아버지는 딱히 대꾸할 말이 없었다. 왜냐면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음, 뭐야? 김령은 즉시 떠나며 말했다. 앞으로 아무 상관없이 부디 서로 곤란하게 하지 말고 삽시다. 모른 척하고 삽시다. 김령은 채생의 집안이 공경할 때마다 적절하게 도움을 주어 나중에는 이제 스며드는 거야. 채생의 아버지에게 환심을 얻음으로써 자신의 딸이 채생 집안의 며느리를, 며느리가 되게 한다. 원래는 채생의 아버지는 받아들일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적절한 도움을 계속 받으니까 의지하게 된단 말이야. 이후 커다란 새 집을 지어 채생 부부를 살게 하고 채생의 부모를 모셔오게 하자 채생의 어머니는 새 집에서 지내고자 하나 아버지는 새 집에서 살기를 거부한다. 끝까지. 당신 혼자 가시오. 나는 이 작은 집을 지킬 테니. 채생의 아버지. 그러자 어머니는 좋은 날을 택해 이사했다. 아버지가 때때로 가보면 수십 명의 하인들이 대문 앞에 나와 맞이해서 절을 하고 좌우로 에워싸고 곧장 별당으로 모셔 들어갔다. 별당은 바로 아버지가 간혹 머물 수, 와서 머물 수 있게 하려고 만든 곳이다. 별당에 들어가면 서가의 책이 가득하고 섬돌에 화초가 우거졌으니 심부름하는 하인들이 앞에 그득히 그득해서 물 흐르듯 아주 자연스럽게 분부에 응했다. 들어가 아내를 만나니 아내는 아내의 처소도 별당과 마찬가지로 훌륭했다. 해가 지도록 앉았다 누웠다 하노라니 차마 이곳을 버리고 떠날 수 없었다. 아까 스며든다고 얘기했잖아. 결국 억지로 집에 돌아오면 무너져가는 두, 두어 칸의 초라한 집, 언제나 그렇게 쓸쓸하기만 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 여생이 얼마나 남았나? 손가락을 한번 튀겨, 튕길 만큼 짧은 시간에 불과하다. 남은 인생이 짧다. 내 일이 고생을 자처하고 작은 집에 살아서 뭐 할까? 저 별당 가면 호화호식 할 텐데.
음,
어, 하며 살아 무엇할꼬 급히 채생을 불러 말하기를 나 홀로 빈집에 살며 내게 아침 저녁으로 밥을 나리게 하는 것도 도리가 아니고 폐가 되는구나. 또 가족이 따로 사는 것도 늙음하게 어려운 노릇이니 나도 새 집으로 단란하게 함께 지내고 싶은데 네 생각은 어떠냐. 채생이 매우 기뻐하며 좋다고 했다. 아버지가 그날로 옮겨가니 모친도 다른 말 없이 기쁨이 백배나 커졌다. 김영은 서울 근교의 비옥한 땅 일천묘를 채생에게 줬고 그냥 어마어마한 땅을 줬다고 생각하면 돼. 채생은 집안살림 걱정이 사라지자 오로지 과거 공부에만 힘썼고 과거에 급제하여 세상의 공명을 떨치고 마침내 벼슬이 판서에까지 이르게 되고 금상, 금상 즉위 초에 기사의 신하로서 임금의 두터운 은혜를 입었던 마지막에 해피엔딩으로 끝났어. 행복한 결말.
음,
자, 내용이 어렵지 않아. 문제도 쉽다. 중간중간에 있잖아.
음, 네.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음, 네.
이런 거는 참고하면 되는데 참고 안 해도 돼. 문맥상 그냥 이해할 수 있단 말이야.
음,
뭐 음분, 그럼 음탕한 짓, 뭐 이런 거. 어. 자, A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채생의 자신의 마음, 자신의 생각을 담은 채생은 원진의 시 한 구절을 속으로 읊조렸는데 그게 바로 A 부분이야. A 부분은. 자, 그러면 적절한 거. 음, 아까 얘기했듯이 A를 통해 채생은 자신이 자연에서 경험한 일과 그로 말미암은 변화, 이거 아니고요. 채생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인간의 태도, 이것도 아니고요. 채생이 자신 처해 있는 상황과 유사한 상황을 제시하면서 자신의 심정을 암시하고 있다. 정답은 삼 번. 보통 고전소설에 삽입되는 시들이 아까 분위기도 있고 시, 내면 심리도 있고 앞으로의 사건의 암시 뭐 이런 건데 내면 심리에 가까우니까 삼 번이 정답이다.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갈게요. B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거. 잠깐만. B는 뭐냐면 어, 이게 우리가 금방 읽어. 아, 알았다. 채생의 아버지가 아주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 그랬지?
음, 네.
그래서 거기서 머물게 됐지. 그지? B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거. 작은 집과 새 집에 대한 채생의 아버지의 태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변화한다, 스며든다. 정답은 일 번이죠. 처음에는 완고하게 아내만 보냈었는데 가끔 가보면 별당이 호화롭고 다 가득해.
음,
멋진 집이 하인들도 물 흐르듯 분부를 잘 따라 거기서 편하게 있다가 집에 오면, 작은 집에 오면 갑자기 누추하고 불편하고 그러면서 자기 여생이 얼마나 남았나?
음, 음,
아, 얼마 남지 않았어.
음,
그러면서 명분을 얘기하는 거야. 채생한테.
네가 이게 아침 저녁 왔다 갔다 수고하는 것도 좀 미안하고 밤 나는 것도 폐가 되고, 어? 어, 가족은 모여 살아야, 살아야 되는데 이런 핑계 아닌 명분을 대고 자연스럽게 네 생각은 어떠냐 그렇게 얘기했는데 당연히 자식이면 그렇지 좋은 곳에 모시고 싶어 하는 거니까 정답은 일 번이다.
음.
자, 삼 번으로 볼까? 기역부터 미음의 내용을 이해한 거다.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봅시다. 자, 위에 보세요. 기역은 채생은 비록 입으로는 소리를 내어 글을 읽었지만 마음은 완전히 김노인 집 김령의 딸을 만났을 때를 생각하고 있는 게 기역이란 말이야. 김령의 집에서 누렸던 즐거움을 잊지 못한다. 인물의 심리를 비롯된 행동이 그리 잘 안 읽혔다는 얘기야. 맞았고요. 이 번 니은으로 갈게. 자, 니은은 채생은 좋은 마음이 전혀 없어. 아내와 말 한마디 나누지 않았다. 자, 성묘를 다녀오기 이전에 자신과 아내 사이에 있었던 갈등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죠. 사실은 아내는 아무 잘못이 없어. 김령의 딸을 만난 것 때문에 그 김령의 딸을 잊지 못하는 거지 실제로 아내하고 무슨 갈등이 있었던 건 아니다. 이거 틀렸네. 삼 번 디귿. 디귿은 앞에 디귿 찾았어. 아내는 몹시 화가 나서, 왜 화가 났을까? 옛날하고 달라졌으니까. 자신이 옳았음을 입증하는, 옳았음을 입증하는 증거를 찾았다는 생각에 비롯된 반응이다. 그러니까 아내가 몹시 화난 게 디귿인데 그 안에서 부시와 부싯돌, 바드갈 모양의 은화를 발견했지. 이거 심각한 일이야 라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화가 난 거지. 역시 누구 생긴 것 같았는데 맞는 것 같아. 이상한 물건들이 나왔으니까. 그다음 리을. 채생의 아버지가 엄하게 꾸짖으며, 요게 리을이거든. 음, 눈치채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엄하게 꾸짖는 거지요. 그리고 매달아놓고 그 뭐야 그 솔직하게 그 있었던 일을 다 실토하라고 그래서 실토했잖아. 그러니까 이 모르는 상태가 맞는 거지, 그지? 어. 그다음 미음. 미음은 지금은 물, 물이 흐르고 구름이 사라진 듯. 그럼 물이 흐르고는 순리대로 살아가는 거고, 구름이 사라진 건 뭐 안 좋은 부정적인 게 모두 없어져. 두 집안이 평안하다. 요거는 김령이 한 말이에요. 김령이요. 음. 지금 아무 문제 없잖아. 근데 왜 이렇게 떠들어? 다른 사람 다 듣게. 뭐 이런 얘기 한 거지. 두 집안에 서로 비난할 이유가 없는 이유를 밝히며 문제 상황을 해결하고자 한 발언이 김령의 발언이었다. 맞았어요. 정답은 이 번이 틀렸다. 자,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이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이거 첫 번째 읽었어야 되는데 뒤에 읽었네. 자, 보세요. 이거 먼저 읽으면 더 쉽지. 자, 아까 얘기했듯이 채생기우는 채생의 기이한 만남, 우연한 만남, 조선욱의 야담으로 우리가 그 정사가 있고 야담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야담은 항간에서 떠돌던 이야기들이야. 그러니까 재밌으니까 사람들이 막 입에서 입으로 회자가 되는 거잖아.
음, 네.
그지?
음,
채생과 그의 아버지 성공한 주 중인 계급의 김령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고요. 그들 사이의 대조적인 생활 전경, 부유하고 가난하고 인물의 성격과 심리를 사실적으로 묘사한 작품으로 평가한다. 이를 통해 채생의 아버지가 드러내는 양반 계층의 허유식, 김령과 같은 중인 계층의 물질적 능력이나 합리적 사고, 이런 것들이 대조가 된단 말이야.
음,
대조. 음.
음,
대조적인 것이 그런 것도 대조야. 그 다음에 서민층이 바라는 물질적 가치가 양반이 강조하는 윤리적 가치보다 중시되던 당대의 세태를 흥미롭게 그려낸다. 우리가 보통 이때를 조선 후기지. 조선 후기. 그래서 세계사 시간에는 뭐 시민계급 이런 얘기를 쓰, 쓰지만 우리 조선에서는 서민계급 이렇게 쓰는 거야.
음,
같은 용어야. 같은 용어. 신문적으로 비슷하단 말이에요.
음, 네.
자, 소외되고 물질적인 가치도 별로 없었던 그 계급이 바로 시민이고 서민인데 얘네들이 부상하기 시작한 사회 변화 시기고 오히려 기득권층이었던 양반과 부자들이 몰락하는 뭐 이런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다.
음,
음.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봅시다. 채생이 김노인의 집에 향기로운 규방과 대비되는 아내의 방. 이건 대조 맞죠?
음, 네.
탄식하는 것에서 몰락 양반 채생과 성공한 중인 김령의 집, 대조적인 생활존경, 그에 맞는 채생의 심리를 확인할 수 있다. 계속 거기만 생각한다는 건, 잊지 못한다는 건 거기를 동경한다는 뜻이니까 맞았고요. 김령이 모욕을 당해도 과부가 된 딸을 위해서 원래는 만나주지 않아도 되고 만날 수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채생의 집안에 도움을 줘. 그래서 관계를 회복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김령의 실질적인 목적을 위해서 자기가 좀 음, 합리적으로 행동한 인물로 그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합리적 행동이기 때문에 해피엔딩으로 이어진다.
음,
맞았죠. 삼 번 채생의 아버지가 그대는 예를 무너뜨리는 내 아들을 그르쳤소 라고 꾸짖자 김령이 피차간의 불행을 이루 다 말할 수 없소이다 라고 대답한 거에서 양반이 중시하는 윤리적 가치를 수용하, 수용이 아니고요. 자신의 딸을, 딸이 행한 행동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김령의 합리적 태도도 아니고요. 여기서는 합리적 태도라고 보기엔 좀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피해를 입혔다고 우리도 피해를 입었어 라고 얘기한 것 뿐이지 이게 우리 딸이 잘했어 이런 얘기는 아니야. 알았어?
음,
정답은 삼 번이고 틀렸다. 자, 그 다음 수용한 것도 아니고 물질적 가치를, 자, 윤리적 가치를 수용한 게 아니야. 그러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리 딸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
음,
자, 그 다음에 채생의 아버지가 별당의 안락함을 경험하면서 차마 이곳을 떠날 수 없다. 물질적이 되겠지, 그지? 윤리적 가치와 물질적 가치 사이에서 갈등하다 결국 물질적 가치를 선택하는 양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거야. 몰락했으니까. 그 다음에 채생이 비옥한 땅 일천묘를 얻어가지고 집안 살림이 걱정이 없어지니까 과거 공부했고 과거 급제해서 공명을 떨쳤대. 이게 사회적으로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바로 물질적 능력이었다는 걸 그 당대의 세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과거에 급제하려면 기본적으로 물질적인 것도 갖춰져 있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는 그런 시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틀렸다. 자, 여기까지가 채생기우 제목처럼 기이한 만남은 김령의 딸과 채생이 납치되는 거야. 그 술에. 어. 근데 아마 그 김령은 그걸 계획했던 것 같아. 음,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 음. 자, 이게 채생기우였다.